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트로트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 2025년 7월, 올 상반기에도 가수 영탁은 성공적인 디지털 싱글 발매와 대형 브랜드 앰버서더 활동을 통해 변함없는 인기를 과시하며 현재 진행형 레전드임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미스터트롯으로 촉발된 그의 신드롬은 이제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시대적 아이콘이자 굳건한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팬들의 열렬한 사랑 속에서 정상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그. 그렇다면 숨가쁘게 달려온 그가 맞이할 2025년 하반기와 다가올 미래에 과연 아티스트 영탁은 어떤 새로운 청사진과 놀라운 행보로 우리를 찾아올까요? 오늘은 그동안의 활동 데이터와 그의 음악적 지향점을 바탕으로 영탁의 다음 행보를 한층 더 심도 있게 예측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측 1. 귀환. 더 깊어진 음악 세계로 정규 3집 앨범. 가장 많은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것은 단연 그의 새로운 음악, 바로 정규 앨범 소식일 것입니다. 2022년 정규 1집 MMM, 2023년 정규 2집 포엄을 통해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악적 색채를 성공적으로 구축해온 만큼 2025년 하반기 또는 2026년 초에는 그의 깊어진 음악적 고뇌와 통찰이 집대성된 정규 3집 앨범이 발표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톱 아티스트의 커리어에서 정규 3집은 음악적 정체성을 공고히 하거나 혹은 과감한 변신을 통해 아티스트로서의 새로운 챕터를 여는 중요한 분기점으로 여겨집니다. 따라서 그의 다음 앨범은 단순한 히트곡 모음을 넘어 훨씬 더 의미 있는 작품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팽배합니다. 전문가들은 차기 앨범의 키워드를 자전적 서사와 장르의 확장으로 꼽고 있습니다. 15년이라는 긴 무명의 터널을 지나 벼락같은 성공을 거두기까지의 과정, 정상에 오른 후 느껴야 했던 왕관의 무게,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함께해준 팬들에 대한 헌사와 같은 그의 진솔한 삶의 이야기가 앨범 전체를 관통하는 서사로 담길 수 있다는 예측입니다. 또한 천재 프로듀서로서의 그의 역량을 감안할 때 트로트의 구성진 매력에 록 사운드의 강렬함을 결합하거나 감성적인 발라드 트랙의 국악 요소를 가미하는 등 장르의 경계를 과감히 허무는 실험적인 시도가 포함될 가능성도 큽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영탁의 다음 명반에 대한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했으며 관련 커뮤니티에서는 가상의 앨범 tracklist를 만들어보는 등 즐거운 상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가 또 어떤 폼 미친 음악으로 우리에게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할지 가요계 전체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예측 2. 확장. 세계로 뻗어나가는 무대 국내외 투어. 명반의 탄생은 필연적으로 팬들과 직접 호흡하는 대규모 콘서트 투어로 이어집니다. 2025년 하반기부터 시작될 그의 단독 콘서트는 이전보다 훨씬 더 커진 스케일과 탄탄한 구성의 전국 투어로 기획될 가능성이 큽니다. 단순히 노래를 나열하는 공연을 넘어 관객과 함께 울고 웃는 한 편의 뮤지컬처럼 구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새 앨범의 서사를 바탕으로 한 영상, VCR, 과 특수효과, 그리고 그가 프로듀싱한 후배 가수의 깜짝 게스트 출연 등 다채로운 볼거리가 더해져 믿고 보는 영탁 콘서트라는 명성을 재확인시켜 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젠 K트로트의 대표주자로서 본격적인 해외 공연에 나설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일본은 트로트와 유사한 엔카 시장이 발달해 있어 일본의 중장년층에게 익숙한 엔카의 감성과 영탁 특유의 세련되고 현대적인 트로트가 만났을 때 폭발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또한 K컬처에 대한 열기가 뜨거운 동남아 시장에서는 그의 유쾌한 무대 매너와 따라 부르기 쉬운 멜로디가 젊은 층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미주 지역에서는 그의 음악을 통해 고국에 대한 향수를 달래려는 교민 사회의 뜨거운 요청이 쇄도하고 있어 그의 첫 미주 투어 역시 성공 가능성이 매우 높게 점쳐집니다. 이는 그의 활동 반경을 넓히는 것을 넘어 트로트라는 우리의 음악을 전 세계에 알리는 문화 외교관으로서의 의미 있는 행보가 될 것입니다. 예측 3. 비전. 박 프로듀서의 이름으로 후배 양성. 영탁의 미래를 예측할 때 결코 빼놓을 수 없는 또 다른 키워드는 바로 프로듀서로서의 역할 심화입니다. 그는 이미 장민호, 정동원, 김희재 등 수많은 동료 가수들에게 히트곡을 선물하며 박 프로듀서, 박PD 로서의 탁월한 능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이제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잠재력 있는 신인 가수를 직접 발굴하고 제작에 나서는 제작자의 길을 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스타덤에 오른 선배로서 자신이 겪었던 어려움을 후배들이 되풀이하지 않도록 길을 열어주고자 하는 책임감의 발로일 것입니다. 만약 미스터트롯의 성공 신화를 이을 새로운 오디션 프로그램이 기획된다면 그는 영순위 심사위원 또는 프로듀서 후보로 거론될 것입니다. 이때 그는 날카로운 지적보다는 참가자의 장점을 발견하고 잠재력을 끌어내는 따뜻한 멘토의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진심 어린 조언은 참가자들에게 단순한 기술 지도를 넘어선 인생의 가르침이 될 것입니다.
혹은 가칭 YT 뮤직과 같은 독립 레이블을 설립하여 상업적 성공뿐만 아니라 음악적 개성과 진정성을 가진 아티스트들을 키워내는 트로트 명가를 꿈꿀 수도 있습니다. 한 명의 가수를 넘어 트로트 산업 전체의 미래를 고민하고 이끌어갈 그의 새로운 도전에 많은 이들의 응원이 쏟아질 전망입니다. 정규 앨범, 국내외 투어, 후배 양성. 이 모든 예측은 결국 아티스트 영탁이라는 하나의 중심으로 수렴합니다. 그의 새 앨범은 투어의 근간이 될 것이며 투어에서의 경험은 후배 양성의 자양분이 되고 이 모든 활동은 다시 그의 음악적 세계를 깊게 만드는 선순환을 이룰 것입니다. 그의 유머 감각과 순발력은 고정 예능 프로그램에서, 진솔하고 깊이 있는 눈빛은 연기 활동에서도 빛을 발할 잠재력이 충분합니다. 이 모든 예측의 중심에는 안주하지 않는 도전 정신과 음악과 팬을 향한 진정성이라는 변치 않는 키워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영탁이 보여준 행보는 그가 얼마나 영리하고 성실하게 자신의 길을 개척해나가는 아티스트인지를 명확히 증명했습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선택을 하든 그 길의 끝에는 팬들의 굳건한 사랑과 지지가 함께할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영탁의 미래는 그가 무엇을 하든 언제나 폼미쳤다고 말입니다. 여러분이 예측하는 영탁의 2025년 다음 행보는 무엇인가요? 그의 새로운 앨범이나 활동에 대해 기대하는 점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트로트 음악의 세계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